온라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학기에도 저희가 대면 수업으로 먼저 시작 못하고 비대면 수업으로 우선 시작하게 되고요. 우선 저희가 영상으로 제가 먼저 레슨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비대면 수업도 이제 저희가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이번 학기 저희가 같이 공부할 작품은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고요. 오늘 같이 해볼 작품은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 14번이고요. 네, 월광 네, 소나타 너무 유명한 작품입니다. 네, 오프스 27-2고요. 네, 오늘 저희 같이 해볼 악장은 1악장. 네, 너무 유명한 작품인데 오히려 생각보다 너무 치기가 <laughs> 까다로운 작품이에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템포가 우선 저희가 이번 학기에 빠른 악장 하나, 느린 악장. 근데 이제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빠른 악장이 3악장에 있기 때문에 또 3악장이 소나타 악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느린 악장이 오히려 이제 보통은 1악장이 빠른 악장이고 느린 악장이 이제 뭐 2악장 이렇게 치게 되는데, 이제 느린 악장이 1악장을 먼저 이제 치게 되고 빠른 악장을 3악장을 이제 시험을 보게 되겠죠. 네, 그래서 우선 1악장이 이제 느린 악장이 되니까, 네, 1악장을 저희가 이제 오늘 하고, 간단하게 이제 1악장 이제 어떻게 좀 연습해야 되고, 1악장이 생각보다 느리고 그래서 <laughs> 쉬울 것 같지만 1악장이 더 어려워요. 그렇죠? 네, 그래서 1악장이 이제 가다 보면 한 4마디째 벌써 복병이 <laughs> 나오기 시작하는데, 1악장 저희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사실 1악장이 뭐 테크닉적으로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laughs> 없는데 뭐 딴 따단 할 때 거기 이제 뭐 세짓다는 표에 16분음표를 끼는 거? <laughs> 뭐 그런 거가 좀 어렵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그런 테크닉적으로 어렵다기보다는 이제 소리의 톤을 내는 거, 그리고 뭐라 그럴까요? 그 세짓다는 표가 끊임없이 계속 밑에서 움직이고 있고, 베이스, 그렇죠. 왼손에 옥타브가 밑에서 이제 있고 위에 이제 딴 따단 그 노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세 이제 파트가 어떻게 보면 그 움직이는 이 구조 안에서 이거를 유지해서 이렇게 가는 거가 생각보다 어려운 그리고 또 느리고, 그러니까 그렇다고 너무 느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느리게, 물론 영화 같은 데 <laughs> 보면 베토벤이 엄청 느리게 치잖아요. 근데 너무 느리게 치지 않는 게 오히려 더 조금 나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가 어렵고, 왼손 같은 경우도 다 이렇게 손을 번쩍번쩍 들어서 그 다음으로 가는 거가 안 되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laughs> 왜냐면 다 해서 다 넘어갈 때 다 연결해야 되고, 세디 따는 표 같은 경우에 그 세디 따는 표를 어떻게 보면 다 레가토를 하는 게 맞는데 페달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너무, 근데 페달을 또 너무 많이 쓸 수도 없고, 그렇다고 너무 건조하게 칠 수도 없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쓸 때 그 울림을 적당히 이용을 한다 그러면 아주 레가토 하지 않아도 그 안에서 움직이는 음형에서 그 사운드를, 이 음이 피아니시모기 때문에 소리를 어떻게 하면 아주 고르게, 어렵죠. 고르게 작게. <laughs> 세상에 제일 어려운 거잖아요. 고르게 작게. 그 음이 하나도 튀어나오지 않고 정말 작게 밑에서 이렇게 <laughs> 거기에 그 멜로디 라인은 위에서 잘 <laughs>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쵸? 그거가 돼야 된다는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 이 곡에서 4분의 4박자가 아니에요. 2분의 2박이라는 거를 항상 머릿속에 넣어야 돼요. 왜냐면 다다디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이 아니고 따라라라라라리라라 그럼 2분의 2박이기 때문에 2분의 2박하고 4분의 4박은 틀린 거예요. 다르다고. 왜냐면 4분의 4박처럼 생각을 하면 이 곡은 엄청나게 느리고 약간 지루할 수도 있고, 근데 2분의 2박이면 이게 흐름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항상 머릿속에 2분의 2박이라는 거를 개념이 4분의 4박하고 2분의 2박은 다르다라고 아예 생각을 다르게 하시는 게 좋다는 거. 그래서 우선 기본적으로 어디를 해보냐면 4마디에 보면 여기서 다라라라라라라라라 아니네요. 5마디가 어렵다는 거죠. 여기 다라라라라리라 아닌데 어디냐면요, 8마디예요. <laughs> 라, 라, 여기가 왜냐면 손이 크면 상관없는데 손이 그렇게 크지 않다면 라, 라, 리 여기서 리, 라 이 시를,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치면 X <laughs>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 음이 다, 라, 리 이렇게 와야 되는데, 왜냐면 다 노래 부를 때도 거기가 목 따는 것처럼 되면 안 되니까 라, 이 음이 다, 라, 리 되려면 여기가, 왜냐면 손가락 번호가 어려워요. 왜냐면 솔, 파, 손가락을 중간에 체인지를 해야 되거든요. 파를 솔, 파, 파에서 3번으로 바꾸면서 1로 치고 시, 미. 여기가 어려워. 왜냐면은 여기서 라, 라, 그러니까 살짝 라, 시를 슬라이딩해서 1, 2를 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리, 라, 네, 라, 리, 라. 페달을 그러니까 체인지도 잘해야 되는 게 라, 라, 파, 시, 미. 여기서 미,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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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맘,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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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라, 라. 그리고 땀, 빠바 이렇게 들려도 안 되고 딴, 더, 더 이것도 아니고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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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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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라. 그러니까 세 개씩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그것보단 6개씩이라고 생각하는 게 더 나아요. 따라라리라 하지 말고 단단단 닌단단 단단단 6개씩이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더, 그러니까 앞에도 파라라라리라라리라 람밤밤밤밤 바라리리리 라리라라 라라라라라라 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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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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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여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여기가 솔, 파, 여기 어렵죠. 시, 미, 솔, 파. 페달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솔, 파, 시. 오히려 안 바꾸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체인지를 하니까 더 오히려 안 좋은 것 같고, 솔, 파, 시, 미. 그냥 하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 대신 페달을 너무 많이 풀 페달을 쓰지 말고 솔, 파, 시, 미. 페달을 약간 덜 누르는 거죠. 그러니까 페달 밟은 이 pressure 자체를 앞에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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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오히려 체인지 하니까 더 끊어지는 느낌이 있으니까 오히려 티, 라, 소, 아니요. 라, 리, 라. 오히려 안, 체인지를 안, 그러니까 페달을 안 바꾸는 게 더 나은 것 같고, 나은 것 같은데. 솔, 파, 시, 미. 아니, 오른손을 끊어야지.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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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 맘, 마라라라, 리, 리, 라, 라, 리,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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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티, 리, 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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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리. 다음에 라, 리, 리. 여기 칠 때는 이렇게 오지 말고 왼손으로 도시 한번 치고 그 다음 바꾸고 리, 리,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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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여기 조금 크레셴도하고 리, 라, 리, 리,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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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여기 솔, 라, 파, 밑에를 치, 도, 미, 도. 여기 칠 때 밑에 음파 할 때 엄지가 너무 어택이 되지 않게. 지금 보면은 이 부분 같은 경우에 따라라 하고 나서 밑에서 이라라 람파밤 일라라 이거 주고받고 주고받고 되잖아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은 라, 리, 라, 리 이음도 크지 않아요. 파, 여기가 크고 리 여기 크지 않고 파, 리, 라, 리, 라, 리, 리, 라, 리 그 다음에 라, 리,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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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라, 리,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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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더 한 마디가 한 줄로, 그러니까 줄 하나 긴 줄로 거의 약간 포물선 같이 리라라리라라라라라라람 여기는 바꾸잖아요. 람바라리라라라라라 한 줄로 디리리리라라라라라라라 리리라라라라라라라라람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리라라라라리 리라라라라라 레도 레 레도 그 다음에는 레도 칼라를 바꿔야 되겠죠? 여기는 레샵, 도샵, 시샵, 그 다음에 라라라 레제자리 라 리, 라 피아니시모 여기는 여기는 정말 subito하게. 왜냐면 앞에 나오는 데는 물론 앞에도 피아니시모예요. 근데 앞에보다 오히려 지금 여기가 그래도 그나마 조금 약간 드라마틱하게 여기가 뭔가 움직임이 있었던 부분이라면, 그쵸? 앞에 시작해서 여기가 라라라라라라라 라 여기 시작해서 앞에는 단다다리라라 했잖아요. 근데 중간에 가다가 지금 보면은 뭔가 변화가 있었던 부분이 있어요. 그쵸? 중간에 라라리라라리라란 다라라 라라라 디라란 디라라 그 다음에 라라라레라라라라라레라람 라라라라라라라레 라라라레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여기가 제일 높은 부분 디라라리라라라라라리라리라라라라 레도 디리리리리리 레도 레도 리라라라 레 레. 그 다음에는 여기는 피아니시모 정말 작게 리 라 레 라 페달 없이 그러니까 페달 체인지 안 하고 리 라 라 리 리 라 라 라 라 여기 크레셴도 하고 피아노 조금 약간 크레셴도 하고 또 subito 피아노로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여기 티 라 라 라 라 레 리 라 라 레 라 라 리 라 리 그 다음에 리 라 라 라 리 라 리 라 라 라 리 리. 그 다음 왼손에 여기 같은 경우에 저는 그냥 111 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신 111을 힘을 텐션을 주고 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힘을 빼고 치는 거죠. 그러니까 딴 따단 약간 조금 뭐랄까 울 때 같이 울 때 흐흐흐 이렇게 울 때 같이. 왜냐면 그게 좀 릴렉스가 된 상태인데 따따따 이건 아니거든요. 얘가 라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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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라, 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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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리, 라. 여기는 조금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여기 람빠라 오른손 크레셴도 할까요? 라리 리리 라라라라 리리리 왼손 라 리리 솔 솔 도 솔 미 솔 도는 오른손 솔은 미 수 미 솔 왼손 미 솔 미 도. 페달 체인지 안 하고 담, 팡 그냥 놓고. 조금 뭐라 그럴까요? 이 곡이 그냥 똑같은 음형이 계속 반복이 되긴 하지만 이 안에서 얼마든지 조금 아이디어를 내면 이 곡이 그렇게 뭐라 그럴까, 그냥 똑같은 거의 음형의 반복은 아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곡이 그런 부분이 있었나 할 정도로 조금 더, 그러니까 크레셴도를 하고 수비토를 만들든 아니면 돌아와서 정말 작게 치든, 조금 더. 그리고 여기 같은 부분에 악보에도 보면 오른손이 랄라라리 랄라랄라랄라리 랄라라랄라랄라리, 그 다음에는 왼손이 여기서 디리리리리, 오른손은 정말 크레셴도가 없어요. 그 다음에 랄라랄라랄라 왼손 솔 리리. 너무 크네. 작게 더 작게. 그런 이라든지 뭔가 그 안에서 움직이는 애들은 정말 약간 정말 자꾸 이렇게 움직이는데 위에 움직이는 애들은 조금 더 소리의 사운드가 조금 더 다양해야 될 것 같고, 이 올라가는 음형과 또 내려오는 애들이 세대 닦는 표가 모양이 이렇게 다라라 이렇게 움직이는 애가 있지만 어떤 건 딴띵 딴딴딴딴따 이렇게 반대로 움직이는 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모양의 패턴들이 약간은 조금 더 좀 그런 거. 그리고 그 안에 보면 단조가 있지만 중간에 보면 밝은 애들이 또 있어요. 그리고 그 화성이 약간 좀 더 텐션이 되는 코드가 있거든요. 왜냐면 그냥 얘가 다라라 이런 코드가 있는 반면 릴라 이런 밝잖아요. 그죠? 릴라 이런 코드 라라라 아까 보면 라 라 리 라 디 라 라 아이 자꾸 틀려. 이런, 그러니까 코드마다의 칼라가 다 틀린데 그런 것들도 훨씬 생각을 하면 좀 더 환상적인 소리가 날 거거든요. 그런 것들 좀 더 생각해서 그래서 이 곡이 치기가 정말 어렵겠죠. <laughs> 그래서 더 어렵겠죠. 하나, 둘, 세 페이지밖에 안 되는데. <laughs> 그리고 워낙 유명하고 틀리면 다 알고. <laughs> 그러니까 조금 더 생각을 해서, 그리고 생각보다 외우기도 되게 어렵더라고요. 의외로. <laughs> 그래서 한번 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네. 그리고 왼손 베이스도 되게 어려워요. 의외로 이런 걸 잘 치기가 어렵잖아요. 유명한 곡이니 더 연습을 잘 하시고 3악장도 제가 곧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